안녕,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4월 20일. 누구를 위해서 나는 뜨고 있나? 희원이를 위해서 뜨나? 희원아, 확진자 수가 이제 현저하게 떨어졌어. 그치? 국내에서는 막 서울은 한 명도 안 나왔대. 이런 식으로 확진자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희원아 나와도 될 것 같은데. 그치? 안녕. 내가 좋아하는 차림이다. 면티 가디건. 나 요즘 실장님한테 맨날 면티 가디건 좀 입으라고. 남자 멋지지 않니? 면티 가디건 남자?
동석이 형님 입어도요?
<laughs> 뭐래니?
마동석 형.
시끄러워요? 너 오늘 여유가 많구나.
아니에요.
나한테 슬슬 몽땅 까는 거 보니까 너 숙제랑 다 했구나 오늘.
완벽하지 않습니다.
숙제랑 너랑 지금 해야 될 게 너 지난번 문제 다 못 풀어서 선생님 마저 풀어와 이거지.
다 풀었는데?
다 안 풀고 갔거든. 자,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오래간만에 어휘 한번 나가봅니다. 좀 이따 어휘랑 숙제검사랑 할 게 무지개수로 많은데 인간들이 너무 늦어서 그냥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제가 나갔던 어휘 오늘은요 80 몇 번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혼동단어 한번 가봅시다. 혼동단어 가볼게요. 자, 학교에서 슬슬 중간고사 얘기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얘기해줘야지 돼요. 숭신이 23일이라 그랬나요?
22일부터 시작.
확실해요?
네.
정말 본대요?
네.
정말 본대요?
학사 일정이요.
학사 일정, 아니 그 일정인데 취소될 수도 있어. 고1, 2는. 고3만 본다라는 얘기도 있어.
근데 지금까지는 보는 거예요.
보는 거 맞아? 중간고사 범위 나오고 있어요.
범위는 아직.
저한테 가르쳐 줘야 돼요. 그래야 선생님이 너는 지금 한 달 전부터 들어가야 되니까 거의 막 요번 주 한 금요일, 목요일부터 진행할 수도 있어. 그러려면은 자료를 내가 알아야지 돼. 그래서 지난번에 교과서 하나 카피 떠서 나한테 달라 그랬죠.
네.
그것도 해주셔야지 되고요. 아, 어떻게 하지? 나 지금 잠깐
선생님 저도 해야 되는데.
얘 카드 확인해줘야지. 너는 중간고사 본대 안 본대?
몰빵, 몰빵, 기말 몰빵.
기말 몰빵이라 그랬지요? 동원이 카드 끊고 나와야지 되는데. 잠깐만 10분만 냅뒀다가 끊자.
선생님 그럼 저 한 시험 그 2달 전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네. 80 지난번에 며칠까지 진행했댔지요? 오늘은 일단 정상진도 빼볼게요. 그리고 이제 중간고사 진도로 이번 주부터 들어갈지 다음 주부터 들어갈지 고민 한번 해볼게요. 숭신이 확실하다라면 숭신은 거의 이번 주부터 들어가야지 돼요.
네.
자, 어차피 따로 진행해야지 되니까 80 지난번에 8일 했니 9일 했니 가르쳐주세요.
9일이요, 9일. 9일 반까지 했어요.
89일 반까지 했어요.
4420.
예빈아 한번 떠줘. 카피.
네.
89일 있나 봐봐봐. 민이 89일, 89, 90 쪽이 있나 봐. 없으면 떠줄 거야 빨리.
잠깐만요.
단어 89, 91. 태훈아 앞으로 와. 너무 멀리 있지 마. 요쪽도 좋아. 선생님이 부담되면 저쪽으로 앉아.
없는 것 같습니다.
예빈아, 하나만 떠줘라. 자, 우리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채은아, 소독하고 와야 돼. 89일. 지난번에 제가 어디까지 필기 들어갔는지 석현이 가르쳐 주세요.
4420번이요.
어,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4400 갔어 일단. 4420번 resemble까지 했나요?
그냥 와. 네.
그런데 그 밑에 conform 이쪽 안 했나요?
네.
Conform부터 안 했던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녹음 들어가고 왜 이렇게 바쁘죠, 학생? 아, <laughs> 자, 4421번부터 들어갑니다.
네?
Day 89일이야, 희원아. 4421일 conform. 이 앞을 막 왔다 갔다 하는 애는 채은이다. 자, 확인시키다 conform 밑으로 갑니다. Conform 밑에 밑에 보니까 conform이 있어요. 두 개 연결해. 하나는 확인시키다. 하나는 어디 어디에 순응하다. Conform. 학생, 좀 정갈하게 빨리 진행해 주세요. 자, 그거랑 관련해서 혹시 밑에 명사형이 나왔나 한번 볼게요. 명사형이 나왔나 한번 볼게요. 따로 없어서 필기 한번 들어가도록 합니다. Conform 끝에다가
ITY.
ity 붙일게요. 그리고 conform 끝에다가 ity 붙일게요. 그래서 영어로 conformity 하면 확인, 확실히 함. 자, conform O로 들어가면 O, O 알았어. 순응하다. Conformity 하면 순응. 같은 말 하나만 쓸게요. 오른쪽에 comply, comply. 같이 순응하다, 동조하다 이런 뜻이야. comply, comply. 뭔가에 대해서 동조, 동조하다, 순응하다, comply. 그래서 있나요? Conform 밑에 밑에 conform 두 개 먼저 있고요. 근이 너 왜 뒤로 가 있니? 뭔가 못하면 나한테 못 챙길 것 같은데.
너무 너무 네.
잘해, 거기에서. 다음 밑으로 내려갑니다. 갈등 갈게요. 영어로 시작. Conflict. 갈등 conflict. 밑으로 갑니다. 자, 알리다 영어로 inform. 옆에다가 쓸게. Inform A of B. Inform A of B 해서 A에게 B를 알려주다. Inform A of B. A에게 B를 알려주다 라고 쓰시면 되고요. 자, 당연히 알려주는 거라 inform이라 내가 거꾸로 알려주는 게 아니라 뭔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 알려받았어. 이러면 정답 ing 안 되고 ed, informed를 쓰는 거야. 그래서 뭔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영어로 informed 되는 거예요. 채연이 오늘부터 미술 시작했어요?
수요일.
수요일부터예요.
수요일부터고 그럼 어차피 금요일에 못 나오는 거지요. 목요일에 진행하는 걸로 할 거고요. 예빈이하고 채은이를 oh my god. 내가 날짜 조정 한번 할게요. 일단 내일 얘기합시다. 내일 얘기합시다. 학교 시험 보는 거 확정 났어 안 났어 채은이? 중간고사.
확정 일정은 나와 있었어요.
며칠이라고 나와 있어요?
5월 25일이요?
25일부터
5월
25일이에요? 안 되겠다. 우리 내가 봤을 때 월화까지만 하고 너희 목금부터는 내신 대비 들어가야 될 것 같다. 그치? 만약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시험 안 봐요 이러진 않겠지?
설마요.
아, 왜냐하면 지금 그런 얘기가 있거든. 고3, 중3만 보고 1, 2학년들은 중간고사를 건너뛰어서 기말고사로 간다는 얘기가 있거든.
개꿀.
효성은 어때요?
저희 중3이거든요.
저는 아무 말도 없는데.
시험 일정 나왔어?
아니요.
몰라 언제 보는지.
네.
부교재도 결정 안 됐어.
네, 아무 말도 없어요.
나한테 뭘 얘기를 해줘야지 대비를, 뭘 알아야 대비를 해.
영어책도 아무 말이 없어요. 그냥 교과서만 나오고 있어요.
교과서를 나가고 있다고요? 니네 학교는 어차피 교과서 비중도 없는데 교과서 일단 다 결정된 거 얘기해줘. 저희는 뭐 동아 이병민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교과서 표지 한 장씩 사진 찍어놔도 돼.
아, 그리고 부교재는 지금 그거밖에 없는데. 단어책밖에 없어요, 지금. 4단계.
단어 어려워요?
아니요, 딱히. 그냥 나와요.
딱히 나름 다 했던 단어죠 거의. 다 했던 단어지요. 가르쳐줘야 돼 얘들아. 교과서 사진 한 장씩 찍어놔야 되고요. 자, 들어갑니다. Inform에서 알려봤다. 뭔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informed ed 들어가고요. 정보는 영어로 뭐야?
인포메
Information.
Information 알고 있죠? Inform은 알려주다고요. 밑으로 갑니다. Perform 1번 들어가자. 수행하다. 2번 공연하다. 그래서 1, 2 perform. 자, 알고 있는 단어들이 많아요. Perform의 명사 끝에다가 씁니다. A N A N C E performance A N C E performance.
AIS 퍼포먼스.
그냥.
1번 뜻이 뭐야? 수행. 수행 옆에다가 괄호 열고 써. 업적. 너희 퍼포먼스가 이번에 너무 뛰어나서 내가 상을 줄게. 업적. 다음 2번이 뭐야? 공연. 됐어요? 수행, 업적. 그리고 2번이 공연. 오늘부터는요, 약간 제재가 풀렸어요. 그죠? 그래서 학원도 문을 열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디야? 종교시설, 교회? 교회도 열라고 하고 뭐 얘기는 하는데 방역 철저히 하고 마스크는 계속 써야지 되고 조금 풀려졌어요.
저희 교회에 공무원들 예배 드릴 때마다 네다섯 명씩 와요.
그러니까 뭐 많이 온다라는 거야, 적게 온다라는 거야, 문제가
많이 온다는 거예요.
이제 좀 풀려서 다행이다.
엄마도 풀리셔야지. 교회도 사람들이 많이 와야지. 자, 희원이 연락받은 거 있어요?
연락은 자주 해요.
뭐래요? 언제까지 쉰대요? 열흘이라는데 희원아 열흘 지난 것 같은데
그건 안 물어봤는데요.
물어봐.
이쯤 되면은 코로나 이제 괜찮아서 나와야 되는데.
제 핸드폰 충전시키고 있어.
자, 물어볼게요. 예, 일단 내가 이따 전화해볼게요. 카톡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쌤, 저 오늘 일찍 가야 돼요.
문 닫아주세요.
막내 생일.
싫어요.
어어어.
엄마는 싫어할 거예요. 공부 열심히 하고 오라더라고요.
아니, 엄마가 일찍 오래요.
자, 단어 다 외워갖고 왔지? 오늘 단어 며칠 시험 보는 거지요?
84일이요.
84일 시험 보는 거예요. 다 외워갖고 왔겠죠, 채은이? 왜 대답이 없죠? 채은이 어디 창문 열다가 떨어졌나요?
네?
창문 열다가 떨어졌어요?
네.
84일 나 몰라. 너 알고 다 해. 나 쓸데없이 안 붙잡고 싶으니까.
84일이에요?
안 붙잡고 싶으니까.
아, 84일?
자, reform 개혁하다.
응.
개혁하다. reform 개혁하다. 다른 말로 개조하다도 돼요. 그래서 우리 리폼하다 그러잖아. 다음 밑으로 내려 개혁, 개조라고 해도 돼. 변형, 그것도 다 reform이에요. 폼이라는 것 자체가 뭐야? 1번 형성하다, 2번 형식. 자, 거기 나갔어요. 형성하다가 1번이고요. 형식 위에 나갔어요. 형태. 그래서 1번, 2번 폼이에요. 밑으로 갑니다. transform, trans의 동그라미. trans의 동그라미. trans 붙으면 무조건 이동이야. 이동 바꾸는 게 trans야. 따라서 폼을 바꾸는 거야. 즉 변형시키다 transform. 트랜스젠더 성을 바꾸다. 알잖아. 성을 남성 여성 바꾸는 거 trans 붙으면 무조건 바꿔야 되는 거야. 바꿔 바꿔 transform 변형시키다. 밑에 있는 거 addition 쪽도 해야 되나요? 자, addition 옆에다가 씁니다. Add A to B, A를 B에 더하다. Add A to B, A를 B에 더하다. Add A to B, A를 B에 더하다. 동환아, 토요일에 주호 학원 나왔니?
네?
네.
네, 왔었어요.
보충도 들었니?
네, 좀 늦게 왔어요. 한 1시간 늦게?
잘했다. 자, 공식 add A to B, A를 B에 더하다. 자, 그래서 명사 영어로 시작. addition 시작.
네.
addition 더하기 덧셈 이런 뜻이야. 첨가물, 추가물. addition. 밑으로 갑니다. expedition 시작. expedition 탐험. 탐험 원정 같은 말이야. 같은 말 쓸게요. 탐험. ex 불러줘.
베디션.
탐험하다 영어로 뭐야?
헤비.
explore. explore 알잖아. 그래서 영어로 시작. 탐험이 원래 explore야. 됐어? 탐험하다야 이게. A 동사 일단 써줘. 탐험하다. 탐험하다. explore. 그래서 명사는 시작. exploration. 탐험. exploration. 외워야지 돼. 같은 말 expedition. 무조건 ES부터 밖으로 나가야 돼. 탐험하러.
이해돼요? Expedition, exploration 단어 밑으로 갑시다. Edition, edition에서 edit로 끊어, t로 끊어. Edit가 무슨 말이야? Edit. 얘들아, edit. 아, 너 전 꿈이 에디터예요. 편집자, 편집장, 에디터. 그래서 edit 하면 편집하다, 출판하다 이런 뜻이야. 편집, 출판하다, edit. 그래서 에디션 하면은 이게 요번에 나온 새로운 신간 new edition인데 이런 말 써. 그런 뭐야? 판, 새로운 판, 간행물 이런 뜻이야. 에디션. 그래서 이렇게 새로 출시한 향수 이것도 new edition. 다 뭐야? Edit가 원래 출판하다, 편집하다야. 새로운 간행물이라는 거야. 에디션. 뭐 잡지책도 이거 3월호 에디션인데 이러면 간행물이에요. 편집물이에요. 에디션. 다음 next. 수업을 듣고 외우면 좀 잘해야지요. 결과를 초래하다 영어로 lead to. Lead to. 같은 말 뭐야? Cause. 결과를 초래하다 알지요? 같은 말 결과를 초래하다. 요거 하나는 쓰자. 결과를 초래하다. 시작.
Result
Result in 하면 플러스 결과야. 결과를 초래하다. Result in. 여러분들이 쌤과 겨울방학 영어를 잘 보냈다 하면은 고등학교 2학년 내신 준비할 때는 작년 내신하고 또 다른 기분이야. 좀 되네. 아는 단어도 좀 많아졌고 독해도 좀 되고 잘 알아들어야 돼요. 밑으로 갑니다. 언급하다 영어로 refer to, refer to A as B라고 씁니다.
to
Refer to A as B. 알고 있죠? Refer to A as B 해서 시작. A를 B로서 언급하다 말하다 refer to. Refer to가 언급하다 말고 무슨 뜻 있어요, 예빈아?
비로소 언급하다?
몰라, 예빈아?
선생님.
Refer to가 1번이 언급하다야. 2번이 뭐야? 석현아, 2번이 뭐야?
참고하다. 참고하다.
참고하다. Refer to. 됐어요? 그래서 명사는 reference 시작. 같은 말 reference 시작. 참고 문헌. 얘들아, 정말 많은 고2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아, 정신 좀 똑바로 차리고 대답해 주렴. 영어로 reference 시작. Reference. 그럼 1번이 뭐야? 언급. 2번이 뭐야? 참고 문헌. 보고서 쓸 때 선생님들이 항상 맨 끝에 뭐 달아오라 그래? Reference. 보고 문헌을 다 담아오라고 그래. 그거 많이 쓰면 쓸수록 가산점 주는 거야. 대학교 올라가서도. 밑으로 갑니다. 어깨를 으쓱거리다. 영어로 시작. Shrug.
to
Shrug. 발음하라고 시작.
어.
Shrug. 영어로 시작. Shrug. 어깨 으쓱. 하지만 shrink 줄어들다.
줄어들다 옆에다가 나왔습니다. 줄어들다 옆에다가 수축, 수축, 시키다. 아, 다림질 잘못했어. Shrink. 됐어. 원래 주름이 영어로 뭐야? Wrinkle, wrinkle free. 주름이 안 가는 바지야. 됐어. Shrink 하면은 줄어든 거야. 주름이 팍팍팍 지면서 쪼글쪼글 줄어든 거야. Shrink. 됐어요? 줄어들다 같은 말 수축시키다. 영어로 시작한
Tract.
Tract. 고마워, 재훈아. 아유, 재훈이 열심히 공부해야지. 알아. 난 내 딸이면은 미술 안 시켜. Contract. 그 고생을 왜 시켜? 공부만 해도 대학 갈 건데. Contract. 하기가 싫은 거. 알았어, 알았어. 뭐 말하지 마. 내 딸 아니니까. 니네 엄마 딸이니까. 내 딸이면 안 시킨다는 거야. 예빈이 아까 세연이 왔다 간 거 몰랐지?
수영이 왔다 갔어요?
왔다 갔어요.
카마로.
<laughs> 가마하러 왔어요.
<laughs> Contraction 하면은 뜻, 수, 지지배배 지지배배 떠들고 갔어요. 아, 동환이 언니 머리 풀리니까 훨씬 예쁘네. 막 이렇게 해서 뭐 오다면 시끌시끌시끌 하다 갔어요. <laughs> 수축시키다, contraction, 수축. 됐나요?
네.
Contract가 수축시키다가 contract 말고 contract가 2번 뜻이 수축시키다. 1번 뜻이 뭐였지? Contract. 석현아? 1번. Contract. 내가 지금 석현이를 갈구지를 못하네. 저 자식 아주 그냥 계약, 계약서. 석현아? 아는 거지? 아는 거지? 생각이 나야 돼. Contract, 계약, 계약서. Contract. 다음 밑으로 내려갈게요. 그래서 같은 말 줄어들다 수축시키다까지 했어요. Contraction. 밑으로 갑니다. 정체성 영어로 시작. Identity. 옆에다가 쓰자. 정체성에 동그라미 하시고 identity. 너의 정체성을 밝혀라. Identity. 청소년기에는 identity를 확립하는 일이 제일 중요한 일이에요. Love보다도. 외모 appearance보다도 identity야. 자, what I am, 난 무엇인가? Who I am, 난 누구인가를 밝혀내는 거예요. 다음 들어갑니다. 동사 들어가자. 영어로 시작. I, identify, identify 동사. 뜻이 뭐랬어? 시작. 빨리.
구별.
Identify 시작. 구별하다, 식별하다, 식별하다, 동일시하다.
뭐야. 동일.
한번 해줄까? 실장님. 구별하다, 식별하다, 동일시하다. 시작. 구별하다, 식별하다, 동일시하다.
구별하다 식별하다.
한 번에 가라고. 자, 원래 당연히 구별, 식별이 1번이고 2번이 동일시하다야. 구별, 식별이 무슨 말이야? 확인하다 이런 뜻이에요. 카드 하나 꽂아놔서 동원이 거예요. 45 일단 빼주세요. 엄마가 10만 원 따로 내시니까 일시불이에요. 그리고 실장님, 주호 연락됐나요? 완기랑?
아니요. 문자 놓고 아직 연락이 안 됐어요.
주 아까 톡 보냈었는데?
걔 보내고 지웠는데 보낸 게 이제 끝났다고, 이제 강의 끝났다고 온다고.
보낸 게 지금 강의 듣고 바로 온다고 했는데?
근데 그거
그런데 왜 삭제된 메시지? 전화 한번 해보세요. 완기 줘요.
구별 식별하다 identify. 그래서 명사 들어갑니다. 시작. I, den, T, F, K, tion 하면은 정답 뭐야? 시작. Identification 뭐야? 확인, 구별, 식별, identification. 그래서 우리가 보통 ID 카드에 I가 뭐야? Identification card. 다른 말로 무슨 확인? 신분 확인 이런 뜻도 돼요. 신분 확인 이해돼요? 너가 너 자신임을 확인하는 거야. 구별해주는 카드가 ID 카드야. Identification. 확인, 구별, 식별. 이해돼요?
네.
신원 확인 이런 뜻이라고요. 자, 형용사는 뭐라 그랬어? 시작. I, den.
E,
좀 같이 하자. 시작. I, den, T, cal.
1, 8,
뜻이 뭐야?
동일한.
동일한. 니네 좋아하는 단어 아니야? Identify는 시리즈 다 알고 있잖아. 안 쓰려다가 쓴 거야. 너무 많이 써서. 왜 그래? 그래서 identical twins 하면 일란성 쌍둥이 동일하니까. 이해돼요? 거기다 이제 마지막 하나 네 번째가 identity야. 정체성. 이해돼? 시작은 어디서부터 한다고? 시작. Identify부터 시작하는 거야. 이해돼요?
네.
다음 next. 따로따로 외우지 마. 맨날 같은 스타일이 나는 스토리를 갖고 정리하잖아. 어휘를. 다음 next. Neutral. 밑에 identification 안 해도 되지요?
네.
신분증, 신원 확인, 확인의 동그라미. 자, 밑으로 갑니다. Neutral, 중립의 동그라미. Neutral, 영어로 neutral, 중립의. 하지만 natural 하면 자연스러운, 천연의, 자연의 1번, 천연의 2번. 자, desire이 원래 바라다, 열망하다야. 영어로 desire. 시작. Desire, 열망하다, 갈망하다야.
Desire,
소망하다야. Hope야, desire, 열망하다. 그래서 영어로 시작. Desirable, 시작. Desirable 먼저.
desire,
Desirable 시작. 그거 먼저.
desire.
바람직한 동그라미. 그거 시험 문제 나와. 반대말 써. Un, undesirable. 왼쪽에다 un을 붙이라고. Undesirable. 그냥 하고 있니? Desirable 왼쪽에 un 붙이라고. Undesirable 뜻이 뭐야? 바람직하지 못한. 자, 하지만 밑에 desirous는 뭐야? 열망하는 이런 뜻이야. 그냥. 그냥 뭔가를 갈망하고 열망하는 게 desirous야. 이해됐나요? 다음 next 밑으로 갈게요. 밑에 있는 거 inference 지난번에 했지요?
네.
지난번에 했지요?
네.
자, 위로 올려. 어디랑 어디 연결하는 거야?
1, 4,
어디랑 어디 연결하는 거야?
405.
400.
4405번 한 덩어리 infer, refer 거기랑. 자, 발음합니다. 추론 영어로 시작. Inference 시작.
Infer.
Inference. In 들어가면 무조건 안으로 이런 뜻이야. 안으로 내포하다, 함축하다, 추론하다. 시작.
<laughs> 내포 시작. 내포하다, 함축하다, 추론하다.
들어가다, 가다,
한 번 더 시작. 내포하다, 함축하다, 추론하다.
내포하다, 함축하다, 추론하다.
밖으로 드러내놓으면 안 돼. 속으로. 영어로 infer 시작. 그래서 영어로 inference 시작.
Infer, inference.
뭐야? 추론 옆에 나왔어. 함축, 내포 이렇게 썼어요.
네.
자, 여기는요. 위아래 위아래 같이 시험 봐주세요 하고 예빈이가 말해. 조교쌤한테 위아래 위아래 같이 봐주라 했어요. 한 번 더. infer의 명사형을 써. 그럼 inference. refer의 명사형을 써. reference. 이해돼요? 이해돼요? 다시 위아래 위아래 같이 시험 보기야. 자, 회의 영어로 confer 시작. confer 회의하다. 그래서 conference. 자신감 필기한 거 있어요, 없어요? 자신감 옆에 필기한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쓸게요. 자, 자신감 옆에 동사 씁니다. 영어로 시작. confide 뜻은 신뢰하다, 신뢰하다, 믿다. 자, confide, confide 신뢰하다, 믿다. 형용사형 들어갑니다. 영어로 원래는 confide라고 동사가. 석현아, 졸리니? 어떻게 하지? 석현이 오늘 몇 시에 일어났고?
7시요.
왜?
아침 강의 들어야 돼서.
강의 들어야 되니까요.
왜 7시에 일어나?
9시에 일어나면
9시에 일어나면 못 들어?
이제 생활 패턴 맞춰야 되니까
아침 좋아해, 화상 좋아해.
아, 그래?
네.
그래서 그때부터 full로 했어? 아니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고 바로 잤어?
그래서 강의 듣고 풀로 해요.
강의는 뭐 아무 때나 들어도 되는 거 아니야? 1교시, 2교시 맞춰 듣는 거 아니잖아.
맞는데. 근데
학교마다 다른 거예요.
학교마다 달라. 세연이는 안녕하세요 하고 자던데?
저 안 들으면 선생님이 안 나와요.
그리고 11시 반에 다시 일어나가지고 그때부터 막 1시 반까지 딱 2시간 듣고 끝내던데?
와.
줌 때문에 안 돼요.
어?
아, 그렇네.
줌 때문에 안 돼?
걔는 화상통화, 쟤는 화상통화예요.
아, 그래서 이제 계약은 계약인 거 맞네. 자도 되는 거네?
줌도 상관, 근데 줌도 상관없던, 선생님 줌도 상관없던데요?
네가 왜 자, 지금? 자지 말라고. 아, 중등부랑 틀리나 보다, 고등부랑. 아니면은 세연이가 엄마한테 거짓말 치는 거야, 영어로.
그 강의마다 시간이 다 달라요. 20분 하는 쌤도 있고 1시간 하는 쌤도 있고.
나는 시간, 난 과목마다 과제가 있어서.
아, 짜증나 죽겠어. 알았어, 알았어.
나도 있어.
자지 말라고. 지금 멈춰서 그래. 다시 한번 말해. 신뢰하다, 믿다 영어로 뭐라고? Confide 야.
건파에
그래서 형용사는 confident. 뜻이 뭐야? Confident 뭐야?
네.
신뢰하는, 믿는. 다른 말로 너 자신을 믿어. 그게 바로 뭐야? 자신을 믿는 거 뭐야? 자신감 있는, 뿜뿜. 이해돼? 자신감 뿜뿜이야. 그래서 명사가 영어로 뭐야? 거기 나와 있는 거 confidence. 1번 써. 1번이 신뢰. 1번 신뢰, 2번이 자신감이야. 쓰라고. 1번이 신뢰야.
그리고 2번이 자신감이야. confidence. 매사에 너는 confidence가 너무 적어. 자신감. 이해돼? 자신감 있는 confident. 이해돼? 이 얘기는 믿을 만한이야. 신뢰하는 누구를? 나를. 다음 next. 오늘은 어휘 수업 좀 합니다. 또 화요일에는 어휘 수업 하지 않을 거예요. preference 선호, 선호 옆에다가 선호도, 선호도라고 쓰고 옆에다가 동사 씁니다. 영어로 시작. Pre 필기 빨리 정확히 prefer A to B 해서 시작. A를 B보다 선호하다, 더 좋아하다.
선호하다.
그런데 중요한 거 이때 to는 뭐라? 시작. 전치사. 그래서 좌측에 A, B에다가 ing ing 전치사에 목적어 동명사 쓰는 거야.
목적어.
문법 다 외워갖고 왔니? 근이네? Ing 동명사라는 것도 모르지.
네?
대답해. Ing 동명사라는 거 알아 몰라?
알아요.
발음합니다. Prefer A to B 시작. Prefer A to B.
A2E.
B보다 A를 더 좋아해. 그래서 driving to swimming 하면 swimming보다 driving을 더 좋아하는 거야. Ing ing. 그래서 명사 preference 시작. Preference 선호도 더 좋아하기. 밑으로 갑시다. Difference 안 할 거야. Interference 방해 동그라미 방해 동그라미. 자, 위에 단어 있나요? Interfere 4410번 올라갑니다. 4410번 방해하다 몇 개 써줬어? 세 개. 발음합니다. 시작.
네 개.
Interfere with 또 하나.
Interrupt.
Interrupt with 또 하나. Obstruct. 이해돼요? 그래서 interfere 방해하다 interfere with 명사 시작. Interference 방해. 협동 돼 있나요? Cooperation 법인회사 corporation 됐어? O가 두 개야. Co 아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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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peration 협동. 아프니까 협동해. 하지만 밑에 회사 corporation. 그래서 CO. 삼성 하면은 corporation 삼성이란 뜻이야. 삼성 회사 유한회사예요. 이해됐나요?
네.
어휘 끝 집어넣으십니다. 내일 지금부터 수업한 거 쭉 내일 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시험은 이따가 해결하시도록 하고 자, 오늘은요.
선생님 이거
지난번에 했던 거 질문 한번 받을게요. 자, 물어볼게요.
선생님 이거
잠깐 한번 물어볼게요. 동명사 관용 표현 금요일에 시험 보고 갔나요? 아니면 단어만 봤나요? 대답해줘. 동명사 관용 표현 시험 보고 갔나요? 단어만 봤나요?
단어 남았을걸요?
단어만 봤나요? 예빈이는요?
저 시험 다 봤어요.
관용 표현까지 다 봤나요?
네, 다 보고
석현이는 오늘 두 줄 외운다 그랬지요?
네.
됐나요? 가능하다 그랬는데 동명사 관용 표현은 다 외운 건가요? 자, 그러면은 동명사 관용 표현 여러분들 한번 훑어보시면서 맨 뒤에 숙제 내준 거 문제 펴니다. 202문제. 동명사 202문제.
꺼내. 202문제. 근이 일로 와.
네, 저 안 가지고 온 것 같아요.
네. 뭐를요?
이거 그래머.
왜요?
선생님, 이거 뭐예요?
가져가. 자, 예민아 한번 끊었다 가자. Grammar는 하나 끊었다 갈게요.
던져줘요. 던져줘요.
네.